이웃들의 고민 상담소 오톡하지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의 고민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김해 대안교육사회협동조합에서 이사 겸 사무국장으로 있는 신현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어떤 고민이 있어서 이곳을 찾아와 주셨을까요?
우리 청소년들이 청소년 시기에 보다 행복하게 이 시기를 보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그런 고민을 함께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네, 저는 앞에 소개한 것처럼 김해 대안교육사회적협동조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협동조합이 김해 대안고등학교인 금곡고등학교를 운영하는 위탁기관이기도 합니다. 이 대안학교는 이제 민간 위탁 공립고등학교예요. 공립고등학교지만 책임이 민간에 있는 기관입니다. 그래서 이 교육단체에서 활동하면서 김해 교육에 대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대안학교의 종류가 많아요. 많은데 이제 대안학교라는 거는 보통 일반적으로 공교육에서 하지 못하는, 공교육에서 부족한 거를 하는 학교로 이제 많이 알고 계시는 거죠. 금곡무지개 고등학교는 대안학교로서 이제 목적이 입시에서 자유로운 학교, 그러니까 입시가 주가 되지 않은 학교로 청소년들이, 학생들이 원하는 이제 만들어가는 학교로 저희가 고민했고요. 그렇게 해서 현재 3년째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이제 공교육에서 꼭 해야 되는 과목은 국어하고 국사거든요. 그래서 법적으로 정해져 있는 국어 국사의 교과의 50%는 교과 과정이 있어요. 근데 나머지 과목은 대부분 다 비교과로 이제 진행됩니다. 그래서 과목명에는 이제 수학이나 과학, 영어가 있어요. 하지만 수업 내용을 보면은 보통 학교에서 하는 이제 수능에 맞춘 입시 위주의 교과가 아니라 자유롭게 선생님들이 고민해서 진행하는 내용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네, 학생들이 이제 올해 3학년이 이제 다 채워졌어요. 그러니까 3년 전에 개교를 했기 때문에 올해 신입생들은 지금 적응 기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2학년, 3학년 학생들 소식을 들으면 처음에 적응하는 시간이 있지만 이제 학교의 이제 시스템에 이해를 하고 그리고 생활에 적응한다면은 되게 즐겁게 만족도 높게 생활하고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청소년들이 행복한 교육, 어떤 교육이냐는 거죠. 그리고 굳이 교육이 아니더라도 청소년 시기가 행복할 수 있는 거. 저도 이제 아이를 키우시고 이제 저희 아이도 대안학교를 다녀요. 대안학교 다니고 있는데, 이제 둘째는 정규학교를 다니고 있고, 근데 행복하다고 했을 때 어느 학교를 다니느냐가 사실은 첫 번째는 아닌 것 같아요. 중요한 건 아이가 행복할 수 있는, 행복한 사람이 되게 하는 역량을 키우는 건데, 청소년이기 때문에, 학생이기 때문에 그 기회를 제한하는 경우가 많죠. 너무 쉽게 그 기회를 빼앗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보다 많은 청소년들이 건강한 교육, 학교뿐만 아니라 부모님들한테도 좋은 기회를 받아서 자기 인생에 조금 더 만족스러운 이제 과정을 갈 수 있게끔 성장하는 그런 문화가 좀 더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좀 답답한 마음은 가벼워지셨을까요?
네, 오늘 오톡하지 와서 이렇게 얘기 나누니까 또 다른 생각도 하게 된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기회를 통해서 다른 분들과 또 이야기 나눌 수 있다고 하니까 앞으로 또 함께 고민하면서 또 해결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또 고민이 생기시면 언제든지 오톡하지 찾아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